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합독합니다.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썩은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그랬죠. 그랬더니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무엇을 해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냐? 예, 많은 사람들이 어, 뭐 기도해야 하고 봉사해야 하고 금식해야 하고, 어, 뭐 이제 교회 안에서 우리가 많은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것들을 하죠. 어, 그것도 귀하죠. 다 하나하나 귀한데 사실 요즘엔 진짜 기도가 너무 뭐 우리 교회도 그렇지만 교회 전, 뭐 정말 진짜 기도를 해야 되는데 맨, 맨날 쓸데없는 기도만 하고 진짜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예. 정말 제대로 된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어쨌든 뭐 기도든 봉사든 뭐가 됐든 참 귀한 일이지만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하나님의 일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럼 뭐 단순히 그냥 믿음, 믿음이냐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이게 믿음이 이제 시작이에요. 하나님의 일의 시작. 우리가 무엇을 하든 믿음을 위해서 해야 된다는 것이죠. 영혼을 내가 믿고 또 누군가를 믿게 하는 일, 이게 다 믿음이죠. 우리가 교회에 봉사를 하는 것도 다 믿음을 위한 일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항상 우리가 무엇을 해야 무엇을 얻을 수 있습니까로 가거든요.
우리가 봉사를 하는 것이 내가 무엇을 얻기 위함이 아니죠. 그러니까 대가성이 아니란 말이에요. 교회는 대가성이 아니에요. 사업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뭘 이만큼 투자하면 이만큼 얻어야 되는 게 교회가 아닙니다. 한 영혼을 위해서도 천하를 주시는 하나님이신데 이게 계산이 안 나오는 거예요, 교회 일은. 뭘 계산해서 되어지는 일이 아닙니다. 그저 그냥 쏟아붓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봉사를 하거나 뭐 기도를 하거나 뭐 금식을 하거나 뭔가 다 바라는 게 있어서 자꾸 하게 된단 말이죠. 근데 거기서 벗어나야지 진짜 믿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처음엔 그럴 수 있죠, 다. 뭐 초, 초신자, 초신자라고 해서 처음 신앙은 다 그렇게 시작을 하지만 믿음이 자라고 자라면 자랄수록 제자들이 어떻게 하던가요? 처음에 그들의 신앙이 어땠죠? 예수님을 따라다닌 이유가 뭐였죠? 그들이 다 목적이 있고 얻고 싶은 것들이 있었죠. 그러나 이제 나중 신앙은 어때요? 나중에 믿음, 그들의 믿음은 목숨을 버려요. 뭘 위해서? 영혼을 살리는 일을 위해서. 이게 교회란 말이죠. 우리가 밥을 하더라도 하나님 이걸 먹는 사람마다 다 예수를 <laughs> 만나게 해달라고. 농사를 질 때도 이 농작물을 먹는 자마다 안수를 하세요. 거기다가 <laughs> 팔기 전에 이 농작물을 먹는 자마다 그 심령에 성령이 임하게 해달라고. 뭐 되든 안 되든 <laughs> 오늘도 이 밥을 먹는 내 남편이 반드시 예수를 믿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모든 것이 믿음이어야 되는데 자꾸 바뀌어요. 우리가 변질이 됐죠, 많이. 뭘 하면 하나님 나 이거 하면 이거 해주세요. 이거 바꾸는 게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십일조를 복받는 도구로 사용하지 말라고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이게 바뀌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만큼 했으니까 하나님 나에게 더 큰 복을 달라고 하는 건 그건 정말 아니죠. 믿음을 위해서 또 믿는 자가 하는 것이지. 믿음을 고백하는 게 헌금이지, 헌금이 돼야지. 내가 헌금했으니까 저축이 아니, 이건 연금도 아니고 헌, 이만큼 헌금했으니까 더 큰 거 달라고 하는 건 그건 진짜 헌금이 될 수 없죠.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믿음이어야 합니다. 금식을 해도 믿음을 위해서 해야 되고. 금식을 왜 합니까? 예수님 잃어버렸기 때문에 금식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목적을 갖고 금식하지 마세요. 진짜 금식은 내가 예수로 살기 위해서 금식해야 됩니다. 다 버리고 다 놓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하는 게 금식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다 모든 것이 믿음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신뢰하느냐, 정말 믿느냐, 그거면 끝나요. 믿음이면. 근데 우리가 진짜 믿음에 이르지 못하니까 우리의 삶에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문제들을 넘어서지 못하는 거죠. 사실 넘어서 해결된다기보단 넘어서는 것이 돼야 되는데 우리가 믿음에 이르지 못하니까 자꾸 문제가 문제가 되고 어려움이 어려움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믿음에 정말 진짜 믿음에 이르면 환경이나 상황이나 모든 것이 문제가 되지 않죠. 제자들은 환경과 상황이 문제가 됐어요. 예수님의 그 모습이 나를, 나의 생명을 위협한다고 생각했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버리고 간다고 생각했단 말이죠. 근데 그들이 믿음이 되니까, 진짜 믿음이 되니까 상황과 환경은 아무런 문제가 되잖아요. 그들의 입에서 뭐가 떠나잖아요. 예수의 복음이 떠나질 않죠. 그게 믿음이란 말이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 영혼을 살리는 일을 하는 것, 그건 뭐 목사만 하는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해야 될 일이죠. 지금 뭐 성경학교 하면서 온 교회가 거기다 마음을 쏟는 것도 영혼을 살리는 일이에요. 믿음을 위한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이죠. 단순히 뭐 프로그램을 짜고 거기서 뭐 그걸 운영하고 뭐 움직여 가는 것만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물질을 드리고 마음을 쏟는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이죠. 그랬더니 사람들은 표적을 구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사람들이 다시 물어요. 어떤 표적을 보여주실 거냐. 그러니까 뭔가를 자꾸 보길 원하시, 원하거든요. 이미, 이미 다 주셨는데 우리도 여전히 지금도 이미 다 받았잖아요. 십자가 외에 뭐 자랑할 것이 있습니까? 그런데 우린 자꾸 다른 걸 자랑하고 싶어요. 예수님을 위해서 십자가 달려 죽으셨다는 걸 자랑해야 되는데 내가 예수 믿고 이렇게 됐다는 걸 자랑하려고 해요. 내가 예수 믿고 이렇게 됐다라는 거. 아니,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 그래서 너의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나의 영혼을 살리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내가 믿는다. 이거 말고 우리가 더 이상 표적이 없죠. 모세는 하늘에서 만나를 줬다는 거예요. 당신은 뭘 주실 거냐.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 그 당시 유대인들의 자랑이었단 말이에요. 그게 자랑할 일입니까? 본인들의 믿음으로 먹었어요. 그게. 본인들이 믿음이 좋아서 하늘에서 만나가 내렸습니까? 떡을 원하죠. 눈앞에. 예수님의 말씀보다 기적을 원하고 진리보다 눈앞에 있는 떡을 원하는 게 이 사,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신앙의 증거를 우리에게 요구하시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면 주시면 믿겠습니다. 형통하게 하시면 믿겠습니다. 믿음은 조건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면 내가 믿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믿겠습니다. 평생 못 믿어요. 평생. 그렇게 되면 믿는 것 같죠? 안 믿습니다. 왜? 십자가가 앞에 놓이면 안 믿는 거예요. 도망가는 거예요. 뭔가를 원하고 바라는 것이 있어서 하나님 내가 이거 이루어주시면 내가 믿겠습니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결국 나중엔 모여야 돼요. 주님과 함께 죽어야 되는데 그럼 못 죽어. 맨날 하나님께 원하는 게 있어서 오는 사람들은 원하는 걸 얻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달라 그러면 안 주지. 난 하나님께 원하는 게 있어 맨날 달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네 목숨 달라 그러면 주겠습니까? 냈다 도망가지. 믿음이 자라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병이어의 기적을 하시는 것은 그저 우리를 배불리 먹게 하시기 위함이 아니라 믿음을 위해서 하시는 것이죠. 예수를 믿게 하기 위해서. 그럼 결국 우리도 뭘로 가야 돼요? 믿음으로 가야 되죠. 믿음으로 가는 건 뭡니까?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는 것인데 그게 뭘로 가능하다 그랬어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라. 그게 믿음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결국 주님과 함께 죽는 게 믿음인데 누가 죽냐? 누가 죽음의 자리에까지 가느냐? 불가능한 일입니까? 가능한 일입니다. 수많은 성도들이 예수님을 위해서 죽었어요. 뭐 육신의 목숨만 버리는 게 죽는 것이 아니죠. 나를 부인하는 것, 난 이걸로 살아야 됩니다 하고 했던 것들을 다 내려놓는 것, 그게 자기 부인이죠. 주님을 믿는 거예요. 내가 공부 열심히 해서 서울대학 가야 살, 살 그리고 뭐 좋은 직장 들어가야만 살 것 같던 것들을 다 내려놓는 거예요. 예수를 위해서 정말 어? 억대 연봉이 있는 직장이라도 때려칠 수 있는 믿음. 내가 신앙생활을 위해서는 그 직장도 때려칠 수 있는 믿음. 어? 그런 사람이 있나요? 없나요? 있어요. 어. 제가 아는 청년도 그랬어요. 청년이었다가 유부남이 됐지만 결혼하고, 결혼하기 전까지는 삼성이었어. 삼성 연구원. 그러니까 그 집에서 너무 좋아하죠. 처음에 백수였을 땐 그렇게 무시하더니 삼성 연구원 되니까 엄청 좋아하고 바로 결혼시키더라고. 그 한 일 년 다녔나 결혼하고 바로 때려치더라고. 교회를 못 나온다고. 억대 연봉이면 뭐 하냐는 거예요. 진짜 억대 연봉이었어요. 그 당시에도. 근데 뭐 하냐고. 자기 죽을 것 같다고. 신앙생활 못해서 죽을 것 같다고. 그래서 때려쳤어요. 이제 결혼도 했겠다 뭐 이제. <laughs> 그래서 그 반토막도 안 되는 월급을 받는, 연봉을 받는 직장에 들어가서 그리고 주일을 지켰어요. 예배를, 예배의 자리에 나왔단 말이죠. 여러분, 상식적으로 이해가 됩니까? 근데 예수를 믿기 위해서라면 우리가 뭐든 다 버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그게 믿음의 방해가 된다. 내가 하나님 신앙생활에 방해가 된다면 그것도 버리라는 거죠. 자식은 못 버리잖아요. 마음에서 내려놓으셔야 되는 거예요. 마음에서. 자식 때문에 내가 하나님 믿는 믿음을 소홀히 한다면, 내가 자식이 우상이 된다면 그것도 내려놔야 되죠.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셔서 모세가 준 게 아니라 누가 주셨다? 하늘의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참 떡을 주셨다 그랬어요. 그 떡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바로 예수님이시죠. 만나는 뭐죠? 예수님의 예표죠. 하늘에서 뭐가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신다는 거죠. 그것을 먹어야 사는 것이죠. 광야에서 떡을 먹어야 사는 것처럼, 하나님이 주신 만나를 먹는, 먹어야 사는 것처럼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정말 말씀을 우리에게 먹이시려고 말씀을 육신에서 이 땅 가운데 보내셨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거죠. 우리가 평생 말씀을 들어야 하고 먹어야 하는 것이에요. 그럼 예수님 우리에게 평생 예수님의 살과 피를 우리에게 주시는 거란 말이죠. 우리가 예수님이 한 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으로 우리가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은 우리가 평생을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이 뭡니까? 예수님의, 예수님의 살과 피란 말이죠. 근데도 더 달라는 거예요. 다른 것 좀 달라는 거죠. 다른 건 없습니다. 우리가 살 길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것 말고는 없어요. 아무리 예수님의 이적과 기사가, 하나님의 이적과 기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 임한다 할지라도 그걸로 사는 게 아닙니다. 오직 말씀으로 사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더 깊은 신앙의 자리에 가는 사람들은 다른 걸 구하는 게 아니죠. 오직 예수님, 예수님. 그걸 아는 거예요. 그걸. 아, 이게 아무 소용없구나. 땅의 건 아무리 내가 하나님께 복을 받아봐야 내게 정말 필요한 건 예수님이구나 라는 걸 더 깊이 깨닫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의 양식을 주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뭐 만나가 있습니까? 메추라기가 있습니까? 반석에서 물이 나옵니까? 그런 기적을 원하십니까, 여러분? 이미 우리는 진짜 영원한 표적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보다 더 귀한 표적이 없죠. 예수 그리스도만이 생명입니다. 여러분, 다른 것 뭐 바라고 원하지도 않으시겠지만 그래도 이 정도 새벽기도 나올 정도면 <laughs> 다른 거 원하고 바라지 않겠지만 오늘도 예수님만 구하는 한 날이 되길 소망합니다. 정말 정말 여러분, 정말 깊은 믿음의 세계는 다른 거 없어요. 주님과 함께 죽는 거예요. 그럼 진짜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죠. 예수님도 말씀으로 죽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다시 사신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사는 것은 예수로만 가능한 거예요. 그 무엇을 준다고 그래도, 억만금을 준다고 그래도 이 자리와 바꾸지 마십시오. 세상에 그 어떤 보화를 준다 할지라도 이 자리와 바꾸지 마세요. 그게 예수님을 닮은 성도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한 날이 되길 소망하고 그렇게 갈망하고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지내시기 바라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로, 그래서 구원을 누리는 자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꼭 오늘 하루라도 우리 아이들이 정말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정말 기억하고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 저녁에 집회에 나올 수 있는 분들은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오늘 하루만이라도, 물론 많은 것을 주셨지만 오늘 하루만이라도 더 기도하고 우리 아이들이 예수님 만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한 날이 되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무슨 떡을 구하겠습니까? 이제 예수님 한 분으로 충분합니다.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더 살아가게 하옵소서. 살다 보면 원하고 바라는 것들이 생기고 때로는 감당할 수 없어서 하나님 좀 도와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게 되지만, 그런데 예수님 밖에 없습니다. 이미 내게 생명 주셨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생명 주시는 그 예수님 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주님을 찾고 구하오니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주님의 살과 피를 먹음으로 오늘 우리도 하, 우리 하루의 사루, 삶을 살 수 있사오니 주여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 아버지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 중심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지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이들 생명으로 거듭나게 하옵소서. 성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보혈로 덮어 주셔서 반드시 믿음의 사람, 성령의 사람, 아버지 하나님 다니엘과 같은 야곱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요셉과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심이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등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